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깻잎김치를 담글 거예요. 짜지 않으면서 정말 맛있는 밥도둑 깻잎김치 해볼게요. 깻잎은 앞뒤로 깨끗이 씻어주세요. 깨끗이 씻은 깻잎은 30분 정도 물을 쏙 빼주세요. 그래야 양념장하고 희석이 되지 않아요. 그러면은 농도가 딱 맞아서 정말 맛있는 깻잎김치가 됩니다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양파는 굉장히 얇게 썰어주세요. 굉장히 곱게 채가 썰어졌죠. 대파는 깻잎이 초록색이잖아요. 흰색 부분만 이용하실게요. 그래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홍고추는 이렇게 반 갈르고 반 갈라서 십자로 또 쫑쫑하게 썰어주세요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간장 3분의 2컵, 고춧가루 2분의 1컵, 설탕 2스푼, 참치액젓 1스푼, 매실엑기스 2스푼, 조청 1스푼, 멸치액젓 소주컵으로 한 2분의 1컵 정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고 여기에 마늘 1큰술, 넣어주시고 통깨 2스푼 이렇게 드셔보시고 적당히 기호에 맞게 설탕이라든지 마늘이라든지 이런 건 좀 더 추가하셔도 돼요. 오늘은 슴슴하고 짜지 않게 양념을 해서 밥 한 그릇 뚝딱 드실 수 있게 할 거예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2분의 1컵 정도 부어줄게요. 이렇게 물을 넣어서 짜지 않게 심심하게 해서 드실 거거든요. 여기에 이제 아까 다져 놨던 요 양파, 대파, 붉은 고추를 여기다 같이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이 야채와 잘 어우러져서 색깔도 예쁘고 굉장히 맛있는 깻잎김치가 돼요. 자, 양념이 다 됐습니다. 깻잎을 재워 볼게요. 깻잎을 한 서너 장 정도 이렇게 서너 장 정도 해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세요. 나중에 이 양념이 골고루 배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켜켜로 한 3장씩 겹쳐서 이렇게 펴서 발라주세요. 저는 깻잎 90장을 준비했어요. 그런데 숨이 죽으면 이게 푹 가라앉거든요. 골고루 이 정도로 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양념장을 골고루 해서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이제 깻잎이 좀 숨이 죽으면 그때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뜨끈뜨끈한 밥하고 같이 드시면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정말 맛있겠죠? 네, 짜지 않고 아주 맛있는 깻잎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따끈따끈한 밥과 드시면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